예, 안녕하세요 세상 여러분.
너무 완벽해 보여 재미없어.
자, 지금 불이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삼겹살 리필 새로
껍데기가 쫄깃쫄깃하네.
따뜻하게 해서 번개탄에 조지고 있습니다.
삼겹살이
잘하신다. <laughs> 조지고 있습니다.
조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저 좀 험악합니다.
많이 조져도 돼요.
소주 3잔 먹었습니다.
네.
<laughs> 그래서 말이 험악합니다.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그래서 여기 저 우리 존경하는 산산 형님 그리고 신봤다 누님.
세 잔 먹으면 10잔.
<laughs> 산산을 캐서 신봤다.
아우, 아, 완전.
딱 그 누님하고, 예,
근데 신봤다 그래서 나는 언니인지 알았어. 신봤다 그래서 딱. 응.
진짜 누님하고 형님하고 참 좋으신 분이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삼겹살 차가운 걸 다시 이 재활용해서 먹고 있습니다.
응? 저분들은 누구냐?
재활용.
전체 활용이라 그래요.
야, 할랄 타네요.
먹고 있지. 재활용이 아니라. <laughs>
한 걸 데워주는 거지.
<laughs> 아, 댓글이 많습니다. 또 여자
데워주는 거지.
인물이 좀 예쁘면 또 댓글이 많습니다. <laughs> 아, 좀 못생겼으면 또 댓글하면 나 막 그냥 질러버리는데 또 미인분들하고 또 먹다 보니까 또 이렇게 댓글이 많아도 참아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